자, 오늘은 한국의 방탄소년단 BTS가 있다면 이집트에는 Mohamed_Salah가 있다. 뭐 이런 내용으로 해서 한국과 이집트의 매력을 서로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들어보면 이제 한 국가를 다른 나라한테 소개할 때 옛날과 같이 군사력이나 경제력이 아니고 그 나라의 아름다운 문화, 노래, 드라마, 스포츠 갖고 알리는 소프트 파워에 의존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에는 어떤 소프트 파워가 있고 이집트에는 어떤 소프트 파워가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천구백구십이 년도 모습인데요. 미국의 그 New Kids on the Block이 와서 한국에서 공연을 했었고 이걸 보기 위해서 많은 그 한국인들이 이렇게 모여들었습니다. 최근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우리 BTS가 미국 엘에이 공연 시 찍은 사진이고요. 이것도 뭐 밤새 그 좌석을 얻기 위해서 밤새 줄을 서고 줄을 서고 해서 한때 이 공연을 보기 위해서 그 도로가 마비된 이런 상황입니다. 영국에서 가장 큰 웸블리 공연장이에요. 이 공연장도 역시 티켓을 얻기 위해서 밤새 줄을 섰었고 그 큰 공연장이 거의 꽉 찰 정도로 해서 아주 성공리에 그 BTS 공연이 있었습니다. 내 인생을 바꾼 K-웨이브 우리 한희 씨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한국을 알기 전에 목적이나 뭐 하고 싶은 거 없었어요. 제가 드라마를 봤을 때 아, 한국어가 아, 매력이 있어서 배워야겠다. 그때부터 한국어 배우는 거 시작했어요. 제가 책을 읽는 거 싫어하다가 이제 좋아해졌어요. 제가 한국 드라마 덕분에 영어를 잘 해, 잘하게 되었어요. 옛날에는 한국 드라마가 영어 자막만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영어 단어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친구, 한국 사회, 한국 좋아하는 사람들 사회로 들어가서 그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때부터 완전 좋은 친구 만났어요. 이집트인 친구들도 있고 한국인 친구들도 만나서 이제 나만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건 아니고 다른 문화가 있다.
오. 한희 씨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를 보다가 뒤늦게 한국어 이렇게 문법을 찾게 되고 이런 케이스. 발음이나 굉장히 좋아요. 네.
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한글, 한식, 한복, 한옥, 태권도 있고요. K-웨이브 한류라고 해서 주변에 런닝맨도 있는데 이름들도 다 아시죠?
네.
네.
저는 런닝맨 자신 있습니다.
아, 런닝맨 자, 자, 누구 누구 있어요 여기?
<laughs> 네, 김종국 있고요. 유재석, 지석진, 하하, 이광수, 새로 들어온 전수민, 그다음에 양세찬입니다.
어, <laughs> 자, BTS는 누가 얘기해 주세요?
아.
제가 할게요.
예, 예.
제이홉, 슈가, 정국, 비, 진, 지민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엠.
그 중에서 누굴 제일 좋아해요?
비랑 지민, 슈가 좋아요. <laughs>
한 명만 얘기해야지.
저도 얘기할래요.
자,
러닝맨. 저 김종국 좋아해요.
아, 김종국 제일 좋아해요?
<laughs>
또 한국의 유명한 이제 엑소, 트와이스. 이 중에서 혹시 좋아하는 그룹 또 있어요?
엑소 찬열 제일 좋아해요.
세훈도 좋고.
K 드라마 이집트에서 많이 인기를 끌었는데요. 상속자들, 별에서 온 그대, 태양의 후예, 도깨비. 도깨비는 정식으로 방영은 안 됐는데
상속자들.
네.
민나 씨는 어느 걸 제일 좋아해요?
저 별에서 온 그대 제일 좋아요.
저는 상속자들. 전 박신혜 누나.
<laughs> 아, 예.
아, 박신혜.
자, 나중에 이제 Mohamed_Salah 씨하고 잘 비교해 주세요.
선생님.
세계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자, K-웨이브 중에 하나로 K-뷰티가 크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간단하게 한국의 소프트 파워를 설명드렸고요. 여기에 비견될 수 있는 이집트의 소프트 파워는 어떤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 파워 덕분에 한국어 공부할 땐 도움이 되고 그래서 저도 찾아봤어요. 이집트 소프트 파워가 어떤지 알아봤는데 일단 언어를 얘기하자면은 이집트 사투리 다른 아랍권 나라들 잘 알고 드라마나 이런 거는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음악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보시면은 왼쪽 첫 번째 다들 아시죠? 아므디압는 콘서트도 많이 하고 외국 사람들도 많이 알고 커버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난시 아그람 씨 같은 경우는 이집트 사람 아닌데 이집트 사투리로 노래 많이 불렀고 이집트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는 가수이고
مين تقصد ان أنا إيه قلت تاني كده؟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노래 이름이 تملي معاك이에요. Always with you. 되게 로맨틱하고 가사도 좋고 되게 오래됐어요. 옛날 노래예요.
자, 다음 거로 그럼 한번 넘어가시죠.
네. 영상을 보시면은 똑같은 노래를 이렇게 커버하, 커버하게 됐는데 이 외국 분이 이렇게 똑같은 음악을 가지고 가사만 이렇게 번역한 거예요.
예, 예. 예. 아, 아므 디압 노래를 갖고
똑같은 노래인데 네.
이천십, 이천십사 년에 나온 커버이에요. 리믹스.
아,
근데 이것도 영어 버전이고 스페인어, 아, 여러 가지 언어로도 다시
음,
번, 번역이 돼갖고, 음,
새로 나온 버전들이 많, 많이 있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즐기는 노래들이 있는데 한국까지 가게 됐어요.
이천십팔 년에 아랍이랑 가까운 나라뿐만 아니라 한국까지 간 노래 하나가 있었어요. 아보라는 가수의 ثلاث دقات 쓰리 Beats라는 노래가 나왔는데 뉴스 채널 알아비아 채널에 나온 네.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예.
أمريكية تغني أغنية ودع غروب الشمس وقف على البحر بعيد، عمال احكي له واشكي له والشحر أعيد.
ثلاث دقات.
일단 이 동영상은 그냥 미국 사람이 아랍 노래를 부르는 거고,
아, 요건 미국 사람이
네. 근데 이 여자분보다 한국 비아이지라는 아이돌들이 진짜 잘 부르는 거예요.
뭐라 그랬어요?
지금 이 노래를 소개하는
소개합니다. 그리고 한국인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니 이 노래 때문에 아랍어과 입학하게 된 학생들이 많아졌다고
아, 그랬대요?
진짜요?
한국에. 예.
근데 발음이 어때요?
되게 잘해요.
좋아요? 좋아요?
귀여워요.
다 이해되고
아랍 사람만큼 노래 부르고 있는 것
아랍어를 발음할 때 다 목에서 위주로 나오는 건데 한국 사람들이 입에서 발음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여기 목에서 이런 발음을 내면서 노래를 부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엄청 대단한 작업을 한 거예요.
음.
영화나 드라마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집트 인구가 아랍 인구 중에 비중이 제일 큰 거잖아요. 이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 인구인데 드라마 중에 이집트 드라마 제일 유명하니까 넷플릭스에서도 그랜드 호텔이라는 이집트 드라마를 최초의 아랍 드라마를 선정했어요.
음. 사실 이집트 드라마가 이 넷플릭스에 소개되기 이전부터도 중동에서는 대표적인 국가가 이집트였잖아요, 옛날부터가.
방영되는. 맞아.
오마르 샤리프라고 있는데 다들 아시죠?
유명합니다, 한국에서도. 예.
세계적으로도 되게 유명하고 오스카상까지 받았습니다.
오마르 시리프 되게 옛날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제 새로 나온 영화들 중에 보헤미안 랩소디의 주인공 라미 멜릭이나 알라딘 주인공 미나 마사우드 둘 다 이집트 사람이라는, 그리고 보시면은 클래시라는 영화 포스터인데 이 영화는 이천십일 년 혁명의 배경으로 약간 정치 비판하는 영화인데 이집트에서 개봉하기 전에 파리에서 개봉했었어요.
알라딘 같은 경우에 한국에서 개봉을 하자마자 천만이 넘었고, 보헤미안 랩소디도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굉장히 흥행을 이룬 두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 모살라는 물론 축구 잘하긴 하는데 이집트 전통 예절이나 문화를 잘 보여주는 사람이라서 대표적으로 선-, 선정할 수 있는.
아,
노래를 들으시면은 계속 모살라 이름으로 이렇게 노래를 만들었잖아요. 이집트 사람들이 아니라 다른 영국 사람들이 모살라를 좋아해서 응원을 해서 이렇게 노래까지 만들었다는 게 되게.
음,
네, 히비스커스.
히비스커스.
히비스커스입니다.
이것도 한국에서도 굉장히 유명해요.
맞아요.
네, 요즘 유명해요.
최근에.
근데, 근데 이게 굉장히 몸에 좋다고 건강에 좋다고 그랬는데
이집트에서도 엄청 많이 좋아하는데 한국에도 많이 알려져 있고 그리고 다른 나라들에서 수입 많이 합니다.
사실은 팔라펠입니다. 팔라펠도 사실은 이집트 전통 음식뿐만 아니라 중동에서 중동 모든 나라들 터키까지 다 어, 만들 수 있는 전통 음식인데 이천십육 년에 영국에서 팔라펠 페스티벌이라는 큰 아, 축제가 있는데 이집트 팔라펠이 최고로 일 위로 정말 그 선정되었습니다.
아까 이집트 가수의 노래를 한국 가수가 이렇게 불렀잖아요. 거꾸로 한국 노래를 이집트인이 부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이게 사실 잘 안 알려지다가 미국의 빌보드 차트에 올라가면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었는데, 자, 그럼 이집트 버전을 한번.
재밌어요.
그래도 오빠 강남 스타일 나왔을 때도 오빠 Egyptian style도 나왔었어요.
아, 네.
아, 그래요?
막
네.
근데 이 노래
피라미드 앞에서 막 찍고 이렇게.
هوبا Egyptian style، Egyptian style. بالليل في تمراي والصبح قاعد.
자, 이집트의 소프트 파워에 대해서 두 분 소개 잘 들었습니다. 저희가 일 년에 한 번씩 케이팝 그 경연대회를 합니다. 올해 이게 최근 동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은 케이팝 좋아하는 애 응원을 하고 있는데 flashlight를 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맞아요.
그건 완전 한국 스타일 콘서트인데 그거를 드라마에서나 콘서트에서 보다가 이렇게 이집트 와서 그 페스티벌 때 이렇게 한 거예요.
그대로, 예.
되게 감동받았어요, 보다가.
저도
근데 전화기로 이렇게 flashlight 이렇게 응원하는 게 이게 한국 거인가요?
네. 네.
어, 모르겠어요.
네,
이게
제가 이집트에서
거의
느낌.
봤는데요. 이번에 축구 아프리카 축구컵 하면서 이렇게 우리는 선수들을 응원할 때 이렇게 주로 많이
축구 경기.
이제 국제화된 제스처예요.
했었어요.
우리 이 제스처도 이제 국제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이거 신기해요.
맞아요.
이집트 시청자들은 모르는 분이 있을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예요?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이거는 이집트에서는
네.
돈.
돈 의미를
이게 돈이에요?
네.
뜻한데 한국에서는 이거 하트죠.
근데 뭐 돈이나 사랑이나.
자, 오늘 그 한국의 소프트 파워하고 이집트의 소프트 파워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이집트도 그 역사와 문화만 갖고도 세계에서 가장 큰 소프트 파워를 가진 국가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벌써 이번 회를 마지막으로 해서 거의 삼 개월을 동영상을 찍어왔는데요. 다음번에는 마지막 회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은 기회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